수염을 매일 깎는 게 짜증나지 않으세요? 아직도 이런 구식 면도기를 쓰는 남편이 있나요? 아침에 깎아도 오후에 다시 자라는 수염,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검은 점이 신경 쓰이나요? 어떤 면도기도 이 최신 면도기 앞에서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최신 면도기는 진정한 독일 품질을 느끼게 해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독일 품질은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사장님이 엄청난 혜택을 가져왔습니다. 한 번만 써보면 다른 면도기는 다시는 쓰고 싶지 않을 거예요. 결혼한 남자들 중에 아직도 모르고 구식 면도기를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완전히 깎이지도 않고 피부를 상하게 하기 쉽습니다. 먼지가 쉽게 쌓이고 청소하기도 불편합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이 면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면도기는 다이아몬드 블레이드를 사용하여 아무리 단단한 수염도 쉽게 깎을 수 있으며 작은 검은 점도 남지 않습니다. 심지어 십 년, 이십 년을 사용해도 블레이드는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사용감도 매우 편안해서 마치 여자의 작은 손이 부드럽게 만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곡선형 디자인이 얼굴에 완벽하게 밀착되어 피부를 다칠 걱정이 없습니다. 사용 후 물에 넣으면 자동으로 깨끗하게 세척됩니다. 전신 방수라서 물로 헹구기만 하면 새 것처럼 됩니다. 작고 휴대하기 편리해서 이어폰 케이스 크기만 합니다. 출장이나 여행 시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타입 씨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충전이 빠르고 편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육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면도기가 제조사 직판으로 일반 면도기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됩니다. 이런 혜택은 단 한 번뿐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